안녕하세요, 럭스입니다. 세 번째 영상은 전투에 관한 영상입니다. Combat인데 각종 무기들에 관한 그런 특성들인데 제가 빠르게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전 영상에서도 빠르게 설명한다고 했는데 오래 걸렸는데 이번엔 좀 설명할 게 많네요. 네. 이 특성은 활을 착용 시에 이동 속도가 빨라지는 그런 특성이고요. 그리고 얘는 활로 행동을 했을 때 스태미나 감소라고 하니까 활을 쐈을 때 사용되는 스태미나를 감소해 주는 거고, 얘는 활을 재장전하는 속도 빠르게 해주는 거, 그리고 얘는 활을 조준 시에 조준을 빠르게 해주는 그런 특성, 그리고 얘는 화살이 날아가는 속도를 늘려주는 특성, 그리고 얘는 <clears throat> 활 제작한 활의 그 내구도가, 최대 내구도가 늘어나는 특성, 그리고 얘는 활의 정확도를 올려주는 특성, 그리고 얘는 활을 쐈을 때, 아니다, 화살을 만들었을 때 10%의 확률로 추가 화살을 더 만들게끔 해주는 특성, 그리고 얘는 치명타 데미지를 늘려주는, 치명타 확률이 아닌 치명타 데미지를 올려주는 그런 특성이고요. 그리고 얘는 활을 제작 시에 드는 그 재료의 양을 줄여주는 거고요. 50%나 감소해주네요. 왜냐면 활 제작할 때 재료가 좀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이거는 아까 첫 번째 거의 업그레이드 버전이네요. 그 치명타 데미지를 늘려주는 특성. 그리고 얘는 <clears throat> 확률적으로 추가 화살이 나가게끔, 한 발을 쐈는데 두 발이 나간지 세 발이 나간지 모르는데 두 발이라고 써있네요. Chance to fire two arrow니까 추가 화살, 한 발 쐈을 때 한 발이 더 나갈 수 있는 확률을 올려주는 <clears throat> 그런 특성이고요. 활 쓰는 분들한테는 되게 좋겠네요. 그리고 얘는 활의 내구도 감소하는 그 속도를 늦춰주는 그리고 특성이고요. 그리고 얘는 활에 맞으면은 30%의 확률로 슬로우가 걸린대요. 느려지는 그런 특성. 사슴이나 이렇게 빠르게 도망가는 애들한테 좋겠네요. 한 방에 안 죽는 애들. <clears throat> 그리고 얘는 30%의 확률로 상처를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들이 맞으면은 피를 계속 흘려서 걸어가다 죽을 수 있게끔 뭐 이렇게 해주는 그런 확률인데, 데미지는 얼마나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런 상처를 입히는 특성이고요. 그리고 얘는 5%의 확률로 이동하지 못하게 이렇게 묶어두는 그런 특성이에요. 그 다음은 창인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창질을 했을 때, 창을 사용했을 때 드는 스태미나 감소, 소모량을 감소시켜주는 특성이고요. 얘는 창을 조준했을 때 조준하는 속도를 빠르게 해주는 거고요. 그리고 얘는 창의 데미지를 올려주는 특성, 그리고 얘는 창으로 공격하는 속도를 늘려주는 특성, 그리고 얘는 창을 던졌을 때 데미지를 늘려주는 거고요. 투창했을 때 데미지를 늘려주고요. 그리고 얘는 창 데미지를 또 올려주는 특성이네요. 그리고 얘는 치명타 데미지의 양을 늘려주는 특성, 그리고 얘는 투창했을 때, 창을 던졌을 때의 데미지를 늘려주는 특성, 그리고 얘는 <clears throat> 치명타 데미지를 늘려주는 특성, 아까 거의 업그레이드 버전이죠. 그리고 창을 착용했을 때 스태미나가 차는 속도를 올려준대요. 그리고 얘는 창을 제작 시에 드는 재료의 양을 감소시켜주는 거. 그리고 얘는 창을 던졌을 때 그 던진 속도 늘려주는 특성. 그리고 얘는 창의 최대 내구도를 늘려주는 특성. 그리고 창을 던졌을 때 아까 여기 앞에 거랑 똑같은 거죠. 투창의 속도를 올려주는 거. 그리고 얘는 창을 착용하고 있을 때 밀리 데미지에 대한 저항이니까 근접 공격에 대한 저항력을 올려준대요. 창을 착용했을 시. 그리고 얘는 창으로 때렸을 때 아까 활과 마찬가지로 30%의 확률로 적에게 상처를 입힌대요. 그리고 칼입니다. 칼은 이 특성은 칼로 이제 조준을 하는 속도를 올려주는 특성이고요. 그리고 얘는 칼을 착용했을 때 이동 속도를 올려주는 특성. 그리고 얘는 칼질, 칼 공격 속도를 올려주는 특성이고요. 그리고 얘는 <clears throat> 칼로 공격했을 때 <clears throat> 스태미나 사용량을 감소시켜주는, 그러니까 스태미나가 덜 달게 하는 그런 특성이고요. 그리고 얘는 예, 그거네요. 그 내구도 감소. 내구도 감소 앞에 없었죠? 맞죠? 그러면 칼을 사용했을 때 내구도 감소하는 거, 그 속도를 줄여주는 거고요. 그리고 얘는 칼 데미지를 늘려주는 거고요. 그리고 얘는 투검이라 해야 되나? <laughs> 칼을 던졌을 때, 그 칼을 던졌을 때 데미지 늘려주는 거고요. 그리고 얘는 마찬가지로 칼을 던졌을 때 데미지를 더 늘려주는 거고요. 그리고 얘는 이게 틀리구나. 아까 이거는 전투를 했을 때 칼 내구도 다는 그 내구도 <laughs> 감소 속도를 줄여주는 거고, 얘는 그 무두질 했을 때 다는 그 내구도 감소를 줄여주는 거고요. 그리고 얘는 치명타, 칼을 사용했을 때 치명타 데미지, 예, 치명타 데미지를 늘려주는 거고요. 그리고 얘는 칼을 던지는 속도를 올려주는 특성이고요. 그리고 얘는 나무 같은 데 사용할 수 있나 본데 전 사용 안 해봤거든요. 사용하면은 데미지가 늘어난다고 하네요. 더 빨리 캘 수 있겠죠. 그리고 이거는 아까 나왔던 거의 업그레이드 버전인 칼 던지는 속도를 더 빠르게 해주는 거. 그리고 이거는 무두질을 했을 때 한 번에 확 되게끔, 앞에 나왔던 그 자원 탭에서의 나무나 그 돌을 캤을 때 한 번에 빰 하고선 딱 완료가 되게끔 하는 뭐 그런 스킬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칼을 만드는 데 드는 재료의 양을 줄여주는 거고요. 일단 그리고 이거는 칼을 찬 상태에서 그 스텔스 모드를 하잖아요. 컨트롤 키를 누르고 스텔스 모드를 유지한 상태에서 칼질을 하면은 뭐 데미지를 더 주는 것 같아요. Perceive는 지각이라는데? <laughs> 지각? <laughs> 죄송해요. 이것도 앞서 영상에서 말한 것처럼 제가 나중에 확인을 하고, 이렇게 정발을 할 때쯤이면 제가 한번 정발을 하고 나서 전체적으로 한 번 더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때까지 만약 한글화가 안 되면은 한 번 더 설명을 해드리고, 한글화가 되면은 이제 뭐 설명할 필요가 없으니까 안 하는데, 정발을 했는데 설명이 안 되면은 한글화 되기 전까지 한번 제가 정확하게 번역을 해서 한번 테스트도 해보고 하면서 영상을 올려드릴게요. 일단은 뭐 지금 당장 플레이 하시는데 좀 편하시라고 올려드리는 거니까. 그리고 이거는 crouching이니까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스텔스 모드처럼 앉은 상태에서 칼질을 하게 되면은 5%의 확률로 몹을 즉사시키는 거예요. 한 번에 죽이는 거예요. 그런 거고요. 이거는 칼의 최대 내구도를 25% 늘려주는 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아까 활과 마찬가지로 10%의 확률로 때렸을 때 이제 10%의 확률로 적을 움직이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도망가지 못하게. 그리고 파이어 하면 이제 총 같은 그런 무기거든요. 총 뭐 그런 건데 앞에 세 개가 지금 오픈이 안 돼서 특성을 찍지 못하는데 <clears throat> 지금 뭐 따로 설명이 없네요. 설명이 있긴 한데 이거는 뭐 개방이 되면은 제가 보기에는 한 3차 베타 때 그때쯤 열 것 같으니까 그때 제가 한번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대신에 이제 솔로는 짧으니까 솔로를 같이 여기 묶어서 설명드릴게요. 이건 되게 간단해요. 첫 번째는 최대 체력 올려주는 거고요. 두 번째는 최대 스태미나, 그리고 세 번째는 이동 속도, 그리고 이거는 체력이라고 해야 되나? 체력의 재생 속도를 늘려주는 거고요. 그리고 이건 스태미나의 재생 속도를 올려주는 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melee 데미지, 그러니까 melee는 아니고 물리 데미지 저항력, 그러니까 데미지가 덜 들어오게 하는 그런 방어 특성이고요. 그리고 얘는 산소 소비, 음식 소비, 그리고 물 소비, 음식 소비, 산소 소비 하는 거를 더 줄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얘는 스텔스 했을 때 컨트롤 키 누르고선 숨어서 있을 때 발각될 확률이 더 적어지는 거고요. 아, 내가 아까 저쪽에서 그거했구나. 아, 죄송해요. 이 스킬 설명 다시 해드릴게요. 이 스킬이 뭐냐면 제가 검색을 할 때 스펠링을 잘못 검색했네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그거예요. 그 칼을 들고 있을 때 적에게 발각될 확률이 더 적어지는 거예요. 더 잘 숨어 있을 수 있는 그런 특성이에요. 죄송해요. 그리고 아까 어디까지 설명했죠? 여기까지 했죠? 그리고 얘는 <clears throat> 폭풍이 올 때 고급 그런 경보를 받는데요. 앞에서 아까 근데 전에 그게 있었는데 서바이벌 쪽에 있지 않았나요? 제가 지금 정확하게 어딘지 모르겠는데 서바이벌 쪽에도 앞에 특성에도 이런 게 있었어요. 근데 뭐 이걸 두 개 더 찍으면 <laughs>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이거는 <clears throat> 이 밑에는 지금 현재 못 찍어요. 여기는 요거랑 요게 막고 있어서 이 밑에는 못 찍어 내리고 있는데, 일단 설명이 나와 있으니까 설명을 드릴게요. 얘는 무두질 했을 때 얻을 수 있는 고기, 뼈, 가죽, 그리고 털, 털? 하여튼 <laughs> 이 네 가지의 양을 50%나 늘려주네요. 얻을 수 있는 양을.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나무, 돌, 그리고 harvesting 해갖고 이제 풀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밀 같은 거, 그런 거 얻을 때 그 양을 늘려주는 거고요. 그리고 얘는 <clears throat> 무게를 감소시켜준다고 하거든요. 모든 지금 밑에 나와 있는 것들, 돌, 콘크리트, 이거는 그거네요. 그 건축자재, 그러니까 석재벽, 목재벽, 바닥 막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의 무게를 줄여주는 거예요. 다, 전체 다. 그래서 돌, 콘크리트, wood, thatch는 뭔지 모르겠어요. 마지막에 네 번째에 있는 저거는 thatch, 풀, 풀이네요. 풀로 된 그런 재료. 제가 저거는 한 번도 안 줘봐갖고. 그리고 이거는 무게 감소, 나무, 돌, 광물의 무게를 줄여주네요. 그리고 이거는 최대 소지량 그 무게를 늘려주는 거고요. 네, 이상입니다. 지금 이제 마무리가 다 됐는데, 이제 혹시 뭐 여기까지 보신 분이 있으시다면 뭐 게임 안에서 더 알고 싶으신 거, 영어 관련돼서도 상관없고 게임에 대해서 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제가 댓글로 설명드릴 수 있는 건 댓글로 설명드리고요. 만약에 좀 설명을 해야 되는 양이 좀 방대해서 영상으로 담아야 되면 제가 영상으로 좀 이렇게 좀 이게 좀 성의 없는 영상처럼 보이지만 제가 최대한 빨리 갑자기 딱 떠오른 아이디어여서 아, 이렇게 도와드리면은 되게 괜찮겠다 싶어서 올리는 영상이니까 정발을 하고 난 후에는 제가 아마 좀 편집도 공들이고 그렇게 하면서 영상을 올릴 거예요. 근데 지금은 베타 기간이기도 하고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정보 같은 거 제가 알려드릴 수 있으면은 제가 최대한 알려드릴게요. 네, 그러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네, 전 지금까지 럭스였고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